무슨 말 하는지 안다. 나도.
내가 그래서 내가 그 얘기했어.
안 돼, 안 돼. 걸려도 상관없어. 응? 아니, 빼놔. 이것도 하나 빼놓고 그것도 하나.
고추가 아예 없나? 네, 더 가져왔어요.
왜 그렇게 온몸이?
안녕하세요. 순창군 농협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출하회 회장 김정숙입니다. 팔월 삼십일일부터 한가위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가 쓰고 있는데 지금 모든 게 코로나 때문에 침체가 돼 있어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지금 공동으로 농협 로컬푸드 출하회, 마을기업회, 또 가공창업회, 친환경연합회, 우리 농산물도 좀 판매 더 하고 우리 농민들 또 좀 추석도 돌아오고 하니까 널리 널리 좀 알리고 싶어서 농산물 가공품 등 알리고 싶어서 지금 이거 행사를 시작하게 됐는데 좀 일이 너무 커졌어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우리 그래가지고 오늘 좀 다 완판들 하셔가지고 우리 가공하시는 분, 또 농산물 판매하시는 분들, 음식 판매하시는 분들 좀 대박 좀 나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주머니 좀 두둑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기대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이곳 순창으로 귀농한 칠 년차 농부입니다. 저는 이 천년초, 요게 한 천오백 평이 되고요. 요 와송, 와송이 한 사백 평, 그리고 이제 요런 다육들이 두 동이 있습니다. 저 하우스가. 그리고 하우스에서 이제 이제 만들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뭐 자리가 잡히지 않아서 좀 그런데 앞으로 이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창농부 영농조합법인에서 오늘 무농약 현미누룽지를 가지고 나왔어요. 네, 이 무농약 현미누룽지는 어, 저희들이 직접 농사지어 무농약 인증을 받은 쌀로 현미로 어, 누룽지를 만들어서 예, 이제 오늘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어, 해썹 인증과 무농약 원료 가공식품 인증도 받은 제품이에요. 건강 먹거리이고요. 남녀노소가 다 좋아할 수 있는 간식거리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판매할 거 요렇게 여기에도 비춰주시면 여러 가지 이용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요. 뭐 피자도 만들어서 아니면은 요거트 위에 뿌려서 뭐 사-, 사발면에 뿌려서 드실 수도 있고, 예, 요렇게 뭐 간식거리, 안주, 맥주 안주거리로 해서 까나페로 만들어서 드실 수도 있고, 뭐 요 위에 얹어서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는 아주 예, 그런, 어, 건강 먹거리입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다섯 개짜리 오천 원, 열 개는 만 원, 열다섯 개, 스무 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많이 이용해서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냉동으로 가져와갖고 네, 네, 네. 전에는 계속 냉동. 네, 냉장. 아, 네. 어, 근데
보려고 준비한 건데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하시면 저희가 배달해 드릴게요.
이백 그램. 그럼 이백 그램이 여종?
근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야채를 자꾸 덜 팔리면 야채도 야채를 팔아, 야채를 팔아. 야채.
많이 파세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